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오늘은 맛과 향이 좋아 누구나 즐겨 먹을 수 있는 표고버섯 볶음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쫀득한 식감 때문에 소고기보다 맛있거든요. 그리고 요걸 넣으면은 고소함이 곱절은 돼불고요. 또 요걸 한 스푼 넣으면은 입에 착착 붙어보거든요. 그럼 표고버섯 볶음에 푹 빠져들게끔 나긋나긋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 생표고버섯 일곱 개를 흐르는 물에 살짝 씻어왔습니다. 무게는 이백 그램입니다. 그리고 여 가운데 대공은요, 그냥 살짝 밀어보면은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. 이 대공은 한 이틀 바짝 말려갖고 육수 낼 때 쓰든지 된장찌개에 넣어도 그렇게 맛있거든요. 이 표고버섯 썰 때는 엎어갖고 썰어야 되거든요. 두께는 한 육, 칠 밀리미터 정도 두께가 딱 알맞거든요. 꽈리고추 일곱 개 사용합니다. 이렇게 긴 것은요, 반으로 어스 썰어주면 됩니다. 이 쬐까는 것은 그냥 사용합니다. 양파 반 개입니다. 이렇게 양파는 약간 두툼하게 썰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 분리를 좀 해주세요. 마늘 다섯 쪽입니다. 저는 간마늘 사용 안 하고 마늘을 편 썰어 갖고 사용할 겁니다. 이렇게 편을 썰어 갖고 사용해야지 표고버섯 볶음 해 놓으면은 비주얼이 괜찮거든요. 안 그러고 간마늘 사용하게 되면 비주얼이 안 좋습니다. 표고버섯 볶음에 들어갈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원당 반 스푼, 진간장 두 스푼, 굴소스 가볍게 한 스푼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갖고 살짝 푼 다음에요, 여기다가 오늘의 첫 번째 포인트, 들깨가루 한 스푼 넣습니다. 들깨가루를 넣으면요 고소하죠. 이렇게 이제 살짝 저은 다음에요, 여기다가 물 한 스푼만 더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해야지 이제 표고버섯 볶을 때 타지가 않거든요. 이렇게 딱 만들어 놓고요, 물 반 컵에다가 오늘의 두 번째 포인트, 감자 전분 깎아서 한 스푼입니다. 물에다가 이제 감자 전분을 풀어서요, 전분물 반 컵 넣어갖고 볶아보면은요, 입에 짝짝 붙어봅니다. 이렇게 전분물 풀어놓고요, 잠시 두겠습니다. 팬에 식용유 두 스푼 정도 두른 다음에요, 가스불을 켜줍니다. 아까 썰어 놓은 양파, 꽈리고추, 마늘을 넣어줍니다. 처음에는 강불로 볶아주세요. 꽈리고추가 표고버섯하고 궁합이 딱 맞거든요. 자, 일 분 정도 이렇게 살짝 볶았을 때요, 이때 이제 가스불을 중불로 낮춘 다음에요, 아까 썰어 놓은 표고버섯을 넣어줍니다. 간장, 들깨가루, 굴소스, 원당, 물 넣은 거요. 이걸 한번 섞은 다음에 살짝 부어주세요. 이렇게 하고 이제 볶아주면 됩니다. 너무 센 불로 볶지 말고요, 중불을 맞춰놓고 볶으세요. 표고버섯의 은은한 향이 식욕을 돋궈주잖아요. 아따, 자글자글 맛있게 볶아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삼 분 정도 볶아졌으면은요, 이때요, 아까 풀어놓은 전분물을 살짝 저은 다음에요, 싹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불을 약간 세게 한 다음에요, 이리 갖고 이제 볶아주면은 이제 확실히 맛있죠. 아따, 전분물을 넣었더만 그냥 쫀득쫀득하게 보이지 않습니까? 이렇게 하면은 소고기보다 훨씬 맛있습니다. 약불로 줄인 다음에 이제 천천히 한 이 분 정도 더 볶아줘야 됩니다. 이 정도로 충분히 볶아졌을 때요, 가스불을 꺼줍니다. 그 다음에 참기름 한 스푼 하고요, 싹 두른 다음에 통깨 한 스푼으로 마무리 해주면 됩니다. 드디어 표고버섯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의 포인트는 들깨가루를 넣어 고소함이 배가 되고 감자 전분을 넣어 입에 착착 붙게끔 하는 겁니다. 오늘 표고버섯 볶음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십시오. 여러분 곁에 더욱 바짝 다가가겠습니다. 요리는 즐겁게, 맛은 최고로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